지난주에 예수님은 올바른 구제란 어떤 구제인가를 말씀하셨습니다. 남에게 보이기 위한 구제가 아니라 나의 영광이나 명예를 나타내고자 하는 그런 구제가 아니라 어려움에 처한 사람에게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기쁘고 은밀하게 행하는 구제이어야 하고, 더불어 말씀과 함께하는 구제, 즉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에 순종하여 하는 구제가 그리스도인의 올바른 구제가 되는 것이고, 그것을 또한 은밀한 중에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행한 나의 의, 즉 나의 그 선한 행위에 대한 보상이 세상에서 받아 누리며 그것으로 끝나는 보상이 되지 않도록 영원한 하늘나라의 상급으로 남아서 그곳에서 그 보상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올바른 기도에 관하여 말씀하여 주시고 있습니다. 올바른 구제나 기도, 그리고 다음 주에 나오는 금식 등의 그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모든 초점을 맞추고 행하는 것이어야 함을 예수님은 누차 강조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예수님은 남에게 보이기 위한 기도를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난주에도 구제도 남에게 보이려고 너의 의를 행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어지는 본문에서도 남에게 보이기 위한 기도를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은 외식하는 자와 같이 되는 것이라고 또한 말씀하고 계십니다. 외식하는 자는 어떤 자입니까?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을 바로 외식하는 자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거룩한 척, 경건한 척, 믿음에 충만한 척, 말씀을 잘 아는 척 하면서도 속으로는 온갖 세상적인 욕심과 탐욕, 이기주의적인 것으로 가득 찬 사람, 말씀을 알면서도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그런 사람, 그런 인생을 사는 사람을 바로 외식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즉 남에게 보이기에는 아주 선하고 인자하고 경건된 그런 사람처럼 자신을 꾸며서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행동하면서 아무도 없는 그런 은밀한 곳에서는 자신의 탐욕을 채우기에 급급하고 타인을 지배하려고 하고 세상적인 쾌락과 유익을 챙기기에 급급한 그런 사람들, 남들에게는 부부간의 사랑을 또 가족 간의 사랑을 이웃과의 사랑을 나눠야 된다 그렇게 강조하면서 정작 본인은 부인을 폭행하고 자녀들을 학대하며 이웃을 자신의 유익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는 그런 사람들, 바로 이런 사람들이 성경에서 말하는 외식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남에게 보이기 위한 기도는 바로 이런 외식하는 사람과 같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도는 기도를 받으시는 그 주체가 되시는 분과 기도를 드리는 나와의 1대1 대화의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도에는 나의 모든 것을 토로하는 진실함이 있어야 하는 것이고, 그래서 더욱 은밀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교회에서 또는 여러 대중 앞에서 대표로 드리는 기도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기도 역시도 비록 여러 대중 앞에서 드리는 기도라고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에게 포커스를 맞추고 내가 아닌 대중을 위한 기도, 즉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 모인 대중에게 임하기를 바라는 그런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 기도를 드리는 나와 같이 모인 대중이 모두 하나님께 같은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서 드리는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대중 앞에서 나의 거룩과 경건을 나타내고자 하는 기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따금 대표 기도에 자신도 모르는 어려운 말들과 온갖 미사 여구들을 사용하시면서 기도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또 대표 기도에 자신이 어떠한 사람인지 알아달라고 열과 성의를 다해서 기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같이 기도하는 대중은 안중에도 없는 기도를 하거나 대중이 함께하지 못하는 기도는 대표 기도의 올바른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에서 20절 말씀에 예수님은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합심해서 기도를 한다는 것은 같은 목적을 두고 그 목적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간절함으로 모두가 마음을 합하여 드리는 기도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대표 기도가 되는 것이고, 또 그래서 그 대표 기도를 맡은 당사자는 대중이 함께 할 수 있는, 같이 모인 사람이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대중이 서로 공유하며 공동의 목적을 두고 그 목적이 이루어지기를 하나님께 절실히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중은 그 기도의 아멘으로 힘을 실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중도 알아듣지도 못하는 기도, 대중과 함께 공유하지 못하는 기도를 혼자 열심히 땀을 흘려가며 장시간 기도를 하였다고 하여도 그것은 올바른 대표 기도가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온갖 미사 여구를 사용하지 않아도, 기도의 내용이 길지 않아도 모두가 공유하고 모두가 함께하는, 모두의 절실함이 함께하는 그 기도가 될 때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바로 우리를 위해서 이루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애석하게도 아직도 이러한 내용을 모르시고 오늘도 여전히 대중 앞에서 자신의 유식을 드러내거나 자신을 나타내고자 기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이미 다른 이들에게 보이려고 행한 기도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난주의 구제 역시도 남에게 자신의 의를 행하고자 하는 것은 자기 상급을 이미 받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난주에도 말씀하였듯이 세상에서 받는 상급은 내가 세상의 삶을 다하게 되면 그것으로 끝나버리는 그런 유한한 상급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런 유한한 상급이 아닌 무한한 상급, 바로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받는 그러한 상급을 받을 수 있도록 하라고 예수님이 친히 우리에게 권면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나에게 아무런 보상도 없고 누구도 나의 그런 의나 거룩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하여도 지금 당장의 모습과 영광을 바라보지 말고 장래의 모습과 영광을 바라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늘나라의 상급은 이 땅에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상급이기도 한 것이며 동시에 하늘나라에서 내가 누리는 그 누구에게도 빼앗기거나 하지 않는 오직 나만이 누리는 상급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의 상급은 내가 아닌 남이 대신하여 누리는 경우도 생깁니다. 미래의 행복을 꿈꾸면서 열심히 적금을 부어도 결국에 그것이 내 것이 된다는 보장이 없는 것이 바로 세상에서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늘나라에 쌓이는 상급은 그 누구에게도 빼앗기지도 않고 누가 대신해서 내 상급을 받을 수도 없는 그러한 오직 나만의 상급이며 영원한 상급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러한 상급을 받기를 힘쓰라고 누차 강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중언부언이라는 말은 같은 말을 되풀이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치 어떠한 주문처럼 같은 말을 계속적으로 반복하는 것을 중언부언이라고 하고 이러한 중언부언을 하지 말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기도하는 자가 이렇게 같은 말을 반복해서 계속해야 또 많은 말을 해야 하나님이 들으시는 것으로 알고 있는 것은 잘못 알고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8절 말씀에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라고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을 모두 알고 계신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따금 사람들이 이 말씀으로 인해서 착각하는 것이 하나가 있는데, 하나님은 이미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알고 계시니까 그러면 굳이 내가 기도할 필요가 없는 것 아닌가 하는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비록 하나님이 나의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다 알고 계신다고 하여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것을 하나님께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간절하고 간결하게, 그리고 그것을 통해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그렇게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내가 아무리 기도를 하여도 내 기도가 응답이나 열납이 안 되는 그런 7가지 경우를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있습니다. 첫째, 죄의 담으로 인하여 나의 기도가 상달이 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사야서 59장 1절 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짧아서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만 또는 교만이 있는 기도는 하나님이 열납하지 않으십니다. 누가복음 18장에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통해 그것을 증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의 기도는 당연히 하나님께서 열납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네 번째, 야고보서 4장 3절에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라고, 정욕을 위한 기도, 즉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구하지 않고 오직 자신의 사리사욕을 위한 기도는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야고보서 1장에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의심하는 자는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고, 즉 의심하는 기도는 하나님께 열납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오늘 본문에 중언부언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가정이나 형제와 어떤 불화가 있어서 사이가 좋지 않는 경우를 두고는 기도하게 되면 그 기도는 하나님께서 열납되기 어렵습니다. 마태복음 5장에 예수님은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먼저 화목하고 와서 예물을 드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곧 예물뿐만 아니라 내 마음에 있는 미움이나 원망은 모두 제거하고 나서 하나님께 나아와야 하나님이 그의 예배, 예물, 기도를 열납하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따라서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기에 앞서 이러한 기도 응답을 막는 것이 내게 없는지 먼저 나를 살펴보고 하나님께 올바른 기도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기도의 내용을 예수님은 친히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 기도문으로 제일 먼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먼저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를 돌리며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아름답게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과 회개, 시험에 들지 않는 우리의 삶 등 나의 구할 바를 하나님께 구하고 마지막으로 다시 하나님께 영광을 구하며 아멘으로 마치는 기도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구할 바를 아뢰는 내용인데 먼저 일용할 양식입니다. 이것은 내게 영적인 양식이 될 수도 있고 또 육적인 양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영적인 양식은 말 그대로 내 영이 섭취해야 하는 양식, 바로 말씀인 것이고 육의 양식은 내 육체가 섭취하는 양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내 생명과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균형적인 음식 섭취가 필수적입니다. 마찬가지로 내 영의 건강을 위해서는 매일매일의 말씀 공급이 있어야 하고 그 말씀을 묵상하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의 죄를 사하여 달라는, 즉 회개 기도인데 그 회개 기도 전에 앞서 우리가 행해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우리가 먼저 그의 죄를 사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죄 지은 자라는 것은 어떤 정해진 법률을 어긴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피해를 입힌 사람, 나를 핍박하는 사람, 나에게 어떠한 잘못을 범한 사람을 의미하는 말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14절 15절에도 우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 즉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과실을 용서하여 주시고 만일 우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도 우리의 과실을 용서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죄 지은 자, 즉 나에게 과실을 범한 자를 내가 먼저 용서하고 그리고 나서 나에게 있는 죄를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야 하나님도 나의 과실을 용서해 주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거꾸로 역으로 우리가 말과 행동으로 남에게 상처를 주거나 피해를 입히는 일을 행했을 때 반드시 먼저 그에게 가서 용서를 구하고 나서 하나님께 또한 회개를 하여야 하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해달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은 수많은 미혹과 유혹이 함께하는 삶인 것입니다.
그 미혹과 유혹에 잘못 발을 들이게 되면 말씀에 벗어나는 나의 모습, 죄악된 나의 모습, 하나님과 멀어지는 나의 모습이 되는 것이고 악의 구렁텅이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삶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끊임없이 우리는 이 미혹과 유혹에서 나를 지켜야 하는 것이고 그러기에는 나의 힘이 미약하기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세상에서 우리의 부나 명예, 권력을 얻게 해달라는 기도의 내용들은 주기도문 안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끝까지 하나님과 동행하기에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공해 달라는 기도의 내용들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올바른 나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세상에서의 부와 명예, 권력 등을 요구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기도가 응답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어쩌신가 하는 의문을 가지는 말과 행동들을 하면서 제2, 제3의 죄를 더하여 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도 읽으면서도 불구하고 말씀에서 벗어나는 허물이 생기게 되는 것은 결국 말씀보다 나의 생각이 앞서서 그럴 수도 있고, 말씀을 읽었지만 또 들었지만 그 본질을 올바로 깨닫지 못해서 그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보다 나의 생각이 앞서서 생기는 허물이라면 결국에 나와의 싸움에서 내가 이겨야 하는 것이고, 말씀의 본질을 올바로 깨닫지 못해서 생기는 허물이라면 말씀의 본질을 깨닫고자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구원의 소망을 간절히 가지면서도 불구하고 잘못된 허물만 자꾸 쌓아가는 삶이 된다면 결국에 나의 믿음은 허사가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사도 바울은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내 범사의 모든 초점을 하나님께 맞추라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구제를 행하던, 기도를 드리던, 금식을 행하던 무엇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나의 영광을 구하고 나의 의를 남에게 보이거나 나타내려고 또 알리려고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에게 모든 영광과 초점을 맞추어 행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은 은밀한 중에 나의 그런 구제, 나의 기도, 나의 금식을 지켜보시고 나의 행한 의를 기록하여 주시며 훗날 내가 누릴 상급을 적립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제라도 말씀의 본질을 제대로 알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 더 늦어지기 전에, 잘못된 허물이 더 나에게 생기기 전에 우리가 드리는 예배, 우리가 드리는 기도, 우리가 드리는 이러저러한 헌신들이 정말로 주님이 보시기에 기쁨이 되는 그런 열납이 되는 예배와 기도, 헌신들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이 주님이 보시기에 기쁨이 되는 삶이 된다면 분명 주님은 우리의 삶에 역사하여 주실 것이고 우리는 그것을 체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저는 살면서 또 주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믿음의 생활을 시작하면서 이런저런 체험을 경험하였습니다. 누구는 그것이 그저 우연하게 일어난 일이라고 이야기할지라도 저는 그것이 저를 향한 주님의 역사이심을 믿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여기서도 저는 굳건하게 믿습니다. 우리를 이곳까지 오게 하신 주님, 또 우리를 이곳에 이렇게 정착하게 하신 주님, 그 뜻을 저희가 깨닫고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실 주님의 역사를 저는 또한 믿습니다. 그 전에 먼저 우리는 말씀의 본질을 올바로 깨닫고 무장하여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 기도, 헌신이 그대로 하나님께 열납이 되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웃들이 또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우리의 동역자 분들이 그리고 우리의 가족들이 끝까지 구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열심히 이곳에서 기도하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